샬롬, 오늘도 온라인 사랑방 홈페이지에 참여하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역대하 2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실 텐데요. 두로의 왕도 주님께 엎드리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묵상하길 원합니다. 여러분, 묵상하실 때 매일 성경 큐티집을 활용하시면 참 좋은데요. 오늘 큐티집은 의미에 따라 4개의 단락으로 본문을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부터 2절까지는요, 솔로몬 왕이 성전의 건축을 결심하는 장면입니다. 이후 3절로 10절까지는 두로의 왕에게 서신을 보내는 솔로몬의 이야기가 등장하는데요. 그 서신의 내용은 건축 재료와 기술자를 요청하는 내용이었습니다. 다음으로 11절부터 16절까지는 편지를 보내었으니 두로 왕의 답신이 기록되어져 있겠죠. 건축자와 건축 재료를 보내며 하나님의 이름을 송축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17절부터 18절까지는 성전 건축의 간단한 과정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본문을 대하며 이런 질문을 던져보았습니다. 왜 하필 이방의 나라인 두로 왕에게 성전 재료와 건축자들을 요청한 것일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본문 7절에는 그 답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청하건대 당신은 금, 은, 동, 철로 제조하며 자색, 홍색, 청색 실로 직조하여 또 아로새길 줄 아는 재주 있는 사람 하나를 내게 보내어. 무슨 말일까요? 그만큼 두로에 사는 사람들의 기술력이 발달되어 있고 두로에 널리 퍼져 있는 건축의 재료들이 너무나도 뛰어난 것이어서 그에게 요청을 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한 번 더 생각을 해볼까요? 굳이 이 요청에 승낙할 필요가 없었던 두로의 왕은 왜 솔로몬의 이 요청에 수락을 한 것일까요? 세상적인 답을 따지자면 솔로몬의 막강한 파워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성경적인 대답을 찾노라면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인정했기 때문인데요. 12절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두로왕 후람이 또 이르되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을 받으실지로다. 그만큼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인정하기 때문에 이 재료와 기술자를 보낸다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어떠한 하나님을 찾을 수 있을까요? 저는 하나님이 사용하지 못하실 사람은 없다. 모든 이들을 사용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은 세상 이방의 왕이든 하나님이 사용하지 못하실 사람은 없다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은 믿지 아니하는 세상의 왕도 굴복시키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어떠한 교훈과 은혜를 느끼고 누리셨습니까? 저는 그런 걸 느꼈습니다.
아, 하나님이 사용하지 못할 사람이 없다면 정말로 우리가 대한민국의 정치, 경제, 문화, 사회, 교육의 리더십들, 하나님 믿지 않은 그들의 마음도 두로의 왕처럼 주님 다스리시고 주님을 찬양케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될 수만 있다면 얼마나 감사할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나 또한 솔로몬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여 나로 말미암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도전을 주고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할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오늘의 묵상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오늘의 말씀 어떻게 적용하셔야 될까요? 기도해야 합니다. 믿지 아니하는 이방의 사람들도 하나님 앞에 굴복하는 일들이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사용하지 못하실 사람은 없으니 이 세상의 리더십들, 믿지 않는 리더십들을 사용하시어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이 땅 가운데 편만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기도하는, 그래서 오늘 본문의 제목을 두로의 왕도 주님께 엎드리다 라고 정해보았습니다. 그러한 놀라운 일들이 우리의 삶에 온전히 펼쳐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